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은 꿈분석 1003번째 시간 눈의 성품 해몽 2탄 돋보기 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앞서 설명한 것은 육안, 그러니까 바로 보는 눈, 그러니까 꿈을 보면은 그대로 나타나는 것에 대해서 그 해몽하는 것이 얼마나 무모한 해몽인지를 여러분에게 조금은 맛보았을 겁니다. 그 해몽이라는 것은 상황을 가지고 해몽을 해야 되거든요. 상황을 가지고 지금 보고 있는 것을 그냥 보는 것이 아니고 그 사물의 성품을 봐야 되기 때문에 1차적인 꿈풀이는 전부 다 엉터리라고 봐도 거의 과언이 아닙니다. 근데 두 번째, 그 돋보기 눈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보이지 않는 것을 확대를 해야 되죠. 우리는 예를 들어서 그 풀잎을 보면 어떻습니까? 그냥 보기에는 매끈하죠. 그런데 이것을 돋보기 속에 넣어서 보면 어떻습니까? 조금 그 땅구멍이 보이듯이 풀잎에서 구멍이 보이죠. 잎맥이 보이고 여러 가지 좀 안 보이던 것이 보이고 틀이 보이고 가시가 보이고 이렇게 세밀하게 보입니다. 그럼 꿈을 이렇게 세밀하게 보는 법이 있을까요? 똑같은 꿈인데? 이것도 전번에 내가 설명을 했는데 하지 감자를 만약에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떤 사람이 결혼을 할까 말까, 그 자기 그 엄마가, 딸을 가진 엄마가 그 사위가 될 사람하고 결혼을 시킬까 말까 이렇게 망설이고 있죠. 그런데 그 사람이 망설이고 있는데 어디가 있느냐 하면 감자밭에 이렇게 보고 있죠. 감자밭에 보고 있기 때문에 이 감자밭에 보고 있는데 이 감자를 캘까 말까 이렇게 보고 있지 않습니까? 캘까 말까 이렇게 감자밭에 서 있는 상태는 육안, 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그 눈, 그것으로서 해석이 불가능하죠. 이때 돋보기 눈으로 만들어야 될 필요가 있죠. 돋보기 눈이라는 것은 확대한 눈이고 확대한 눈이나 타심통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 감자의 타심통을 봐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사람 타심통도 못 보는데 사물의 타심통을 어떻게 보느냐고요? 사물의 타심통은 굉장히 쉽습니다. 알고 보면. 왜 그러냐? 하지라고 하는 것은 망종하지이기 때문에 음력 5월달, 그러니까 태양이 가장 중심자리이기 때문에 감자, 그럼 중심자리인데 왜 감자를 캐야 될까? 감자라는 것은 서류이기 때문에 서류라는 것은 고구마 감자는 땅 밑에 있죠. 땅 밑에 있는 위에 태양이 위에서 내리쬐기 때문에 감자가 견디지 못하고 밖을 나와야 되지 않겠어요? 음력 2월이 되면 경치 충분히 되면 벌레들이, 개구리들이 뜨거워서 밖을 나오듯이 감자는 하지 때 밖을 나오는 시기죠. 안 나오면 죽죠. 왜? 그 다음에 음력 6월이 되면 소서대서가 되면 태양이 1시에서 3시 사이 기우뚱해가 그림자가 생기면서 장마가 퍼붓기 시작하죠. 장마가 퍼부으면 땅 밑에 있는 게 안 나오면 어떻습니까? 물이 들어가면 햇빛은 고사하고 쥐구멍에 볕들 나는 게 아니고 쥐구멍에 오히려 물이 들어가듯이 해서 썩고 말죠.
양파 같은 것도 빨리 안 캐고 나면 썩어버립니다. 왜? 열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열기가 있다는 것은 어떻게 하느냐고? 감자가 울퉁불퉁하게 안 생겼습니까? 씨알이 없죠. 씨알이 없다는 열기가 많다는 겁니다. 열기가 많다는 것은 단단한 게 없죠. 암에 우리가 온열요법하는 것 똑같은 이치라고 볼 수가 있죠. 수박이 차갑기 때문에 씨가 막 흩어져가 있지 않습니까? 하늘의 별처럼. 그럼 하늘이 차다는 증거죠. 그렇기 때문에 돋보기 눈이라 본다는 것은 하진이 감자를 캐야 되겠다. 그렇기 때문에 망설인다는 것은 뭡니까? 캐야 될지 안 캐야 될지 자기가 판단이 안 되는 거죠. 하지 때 감자를 캘 수밖에 없는 그 상황을 안다면은 자기가 망설일 필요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그 사위는 받아들여야 된다. 왜? 겉보기에는 우리가 보이지 않고 안에 씨알이 굵기 때문에 씨알이 굵은지 어떻게 아느냐고요? 잎을 보면 알죠. 그 사람 언어라든지 행동이라든지 얼굴 모습이라든지 습관을 보면 아는 거 아니겠어요? 단순하게 얼굴 그 모습, 잘생기고 못생긴 이미 태어날 때부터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건 어쩔 수 없는 것이죠. 그러나 행동이라든지 여러 가지 미사여구를 동원한 말, 복장 이런 것을 보면 되지 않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깔끔하냐 안 깔끔하냐를 어떻게 아느냐고요? 신발, 혁띠, 머리 보면 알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언어, 행동을 보면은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는 어떤 육안으로 보면서도 직관의 눈을 생기게 되면은 이것을 알 수 있듯이 꿈도 역시 우리가 돋보기 눈, 그러니까 아까 하지 감자 같으면 좀 확대해서 보는 거라 끄집어내서 본다. 이것은 뭐냐? 자연 관찰을 해서 보는 것이기 때문에 상대의 타심통을 보는 것이죠. 다음 시간에는 현미경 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